자, 안녕하십니까. 보험저널 최덕산입니다.
시원하게 기자입니다.
자, 오늘은 그 DB손보의 요양실손보장보험 월 2만원으로 요양 비용을 완벽 부담을 해소한 새로운 상품이 나왔습니다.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상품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어떤 걸까요?
이 상품은 7월에 DB손보가 업계 최초로 개발 출시한 상품인데요.
예. 네.
그동안 급여에 국한됐던 그 간호간병 사용일당이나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외에 급여와 비급여, 특히 급여의 자기부담금을 보장해주는 최초의 상품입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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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저희가 뭐냐, 보험을 전문하는 신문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요즘 이런 상품들은 최소한 간호사나 의사들이 팔아야 되지 않나. <laughs> 굉장히 내용이 어려워요. 그래서 공부할 게 굉장히 많을 것 같고, 또 하나는 설계사분들이 이해를 하더라도 고객을 이해시키기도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, 갈수록 되게 이제 복잡해집니다. 급부도 복잡하고 용어도 복잡하고 새로운 또 의료기술, 치료 뭐 약 이런 것도 많이 나오고 해서 일단은 잠깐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지만 조금 더 개념 정립도 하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앞으로 이런 유사한 상품을 소개할 때 참고가 될 것 같아서요. 일단은 요양 비용 부담을 해소한다 했는데, 요양 비용이란 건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? 요양비용은 이제 요양병원 또는 요양원 또는 집에서 또 요양할 수도 있고 하니까, 요양비라 하면 이제 요양원에 간다 그러면 시설 입주비 같은 게 있을 거고, 그 다음에
그렇죠. 이제 그렇죠. 그 다음에 들어가게 되면 시설 입주비라 하면은 거기에 이제 병실 이용한다는 이용료, 거기 들어가서 식음료를 먹는 비용, 그 다음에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.
병실 이용료, 누가 식음료, 예.
간호 간병을 지원받는.
의사, 간호사들이 이제 거기서 상주하면서 치료하는 간호간병, 세 개로 크게 이제 비용이 드는데, 보통 한 입주하면 그게 한 100만 원 이상 최소 들어가겠죠.
예. 이제 세 개로 크게 볼 수 있죠. 예. 그렇죠.
근데 그 비용을 일반적으로 보면 나라에서 다 지원해 주지 않나요?
예.
아니면 뭐 실손보험에서?
나라에서 지원은 해주는데 다 해주는 게 아니고, 그걸 이제 급여 항목과 비급여 항목으로 나눠서 보장을 해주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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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아까 말한 상급 비용 병원 이용료나 거기 식음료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지원해 주지 않아요.
예, 예.
일정 조건만 맞았을 때 이용료만 부담해 주지.
나라에서 지원이란 건
그렇죠. 실손, 건강보험공단에서 해주는 거.
실손이란 이야기죠. 실손보험에서 건강보험공단 해준다는 이야기죠.
예.
자, 그러면 그 이제 실손, 건강보험공단, 실손에 지원해 주는 걸 우리가 급여라고 그러는 거죠. 급여.
그렇죠.
급여란 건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준다는 뜻인 거죠.
지원해 준다는 거죠.
아, 지원해 준다는, 지원해 준다고 이야기를 하지 급여라고 하니까 되게, 급여를 내가 월급 받는 거 <laughs> 느껴지지?
예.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용어가 그렇다 보니까 약속된 용어를 쓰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
예. 예. 자, 급여고 비급여는 이제 안 준다는 뜻이죠. 예.
네, 그렇습니다.
예. 그러면 이제 안 주면 아예 안 주니까 100% 안 주니까 100% 자기가 돈을 내야겠죠.
지원을 받지 못하는 거. 그렇죠.
예를 들면 이제 그 요양원에 입원한 식재료비는 내가 먹고 먹는 거니까 내가 다 돈을 내야 하는 거죠. 이건 비급여죠.
예, 그렇죠.
예. 그러니까 자기 부담이 100%.
예, 맞습니다.
근데 보통 계산해 보니까 한 33만 원 정도 나온다 그러고, 그 다음에 병실료도 다 자기 부담이죠.
예, 예. 그렇죠.
예, 급여, 비급여, 예, 안 주는 거죠.
일정, 일정 조건을 오버한 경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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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
예. 아, 오버한 경우, 아, 상급, 좋은데, 좋은 병실을 간 경우, 그러면 이게 보니까 이 회사 통계로 보면 28만 원.
네,
두 개 합하면 50, 61만 원 정도 나간다는 거네. 예. 이건 다 자기가 부담한 거를 여기 돈을 준다.
그렇죠.
얼마까지?
이게 정액으로 이걸 나눠서 이거 외에 또 별도로 제가 시간 외적으로 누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잖아요.
예. 정액으로. 예.
거기까지 해서 매월 120만 원까지 월 2만 원에 보장을 하는 상품입니다.
아, 그러니까 쉽게 하면 비급여는 나 돈을 다 내야 되는데 평균적으로 통계를 내보니까 이 두 가지 비용이 60만 원 정도인데 두 배까지 최대 2만 원만 내면 해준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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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내가 부담한 건 다 해준다. 예? 근데 이제 급여, 건강보험 다 주는 줄 알았는데 급여 중에서도 시설 이제 급여는 내가 일부는 돈을 내야 된다는 거죠.
예.
100% 안 주고.
그렇죠.
그래서 시설 급여가 20%가 있다는 거지.
20%까지는 제가, 예, 발생 비용 20%를 내가 부담해야 돼요.
예? 아, 보통 요게 월로 얼마 정도입니까?
51만 원 정도 분석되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요것도 준다.
예.
요 얼마까지?
이걸 70만 원.
70만 원까지.
시설급여의 하나입니다.
시설 급여. 시설이란 건 뭐죠? 요양시설? 병원?
요양시설로 보시면 됩니다.
아, 요양시설에 들어가요.
예, 요양시설 안에 이제 병원이라는 게 다 들어가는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러면은 이제 급여에서 최대 70만 원, 그 다음에 비급여에서 120만 원까지. 2만 원만 내면 다 해준다.
그렇죠. 예, 그렇습니다.
자, 그럼 병원에 안 가는 경우 집에서 그걸 재가라고 하죠. 재가. 예.
재가의 경우는 또 다 해주는 것 같지만 그것도 15%를 내 돈을 내야 돼요.
예.
그게 이제
아, 재가에서 하는 거는 이제 뭐 간병인을 부른다거나, 또 내가 병원 가서 치료받는, 아, 네네네.
그렇죠. 내가 이제 목욕을 누구 서비스를 받는다거나 이랬을 때 들어간 비용이 뭐 분석 결과 월 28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이 보험은 2만 원의 비용으로 아까 그 비용 보장 외적으로 30만 원씩 지원하고 있습니다.
예. 월 28만 원 들어가는데, 얘도 다 해준다. 아, 그러니까 요양병원에 입원을 하든지, 재가로 치료하든지, 아, 그게 자기 부담금은,
음, 음. 걱정 없이 이제
부담 걱정 없이 평균적인 비용의 한 2배 정도까지 120만 해주고,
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급여 중에서도 내가 낸 돈 비율도 다 해준다. 그 다음 집에서 해도 그걸 해준다.
예, 예,
아, 기존에는 이런 상품이 없었다.
예, 맞습니다.
아, 자, 여기에 간호간병 서비스 사용 일당, 간병인 사용 일당, 이게 동시 가입된다는데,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란 게 뭐죠? 일단 용어들을 이해 좀.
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사용 입원 일당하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라는 사용이 용어가 좀 생소하실 텐데요.
예, 예, 예,
저희가 병원에 그 요양을 받을 때는 요양시설이라는 요양원을 포함한 요양시설을 받을 수도 있고, 일반 병동이나 이런 데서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받을 수 있고, 어느 시설에 들어가서 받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냥 그 서비스를 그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에서 받을 수 있고 그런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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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병원에? 예,
아예 병원에서 받는 서비스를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라고 하고요.
예,
간병인 사용 일당이라고 하면 그냥 누구한테 지원을 받는 거잖아요. 간병인을 썼을 때 들어가는 비용을 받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예,
근데 그리고 또 이 상품이 있어 처음 업계 최초로 나온 거는 내가 또 요양원에 갔을 때도 보장받는 게 더 이 상품의 포인트죠.
예.
왜냐하면 아까 말한 간병인 통합 사용 일당, 입원 일당과 통합 서비스에서는 요양원은 보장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진짜 어려운데. 그러니까 이런 거죠. 왜냐면 내가 집에서 간병인을 부를 수도 있고, 어떤 병원에 갔는데, 간호는 병원의 간호사가 해주는데, 예? 또 입원하고 막 하고 좀 치료가 오래 걸린 경우는 당신이 간병인을 불러라. 예?
그렇죠.
이럴 때 간병인 비용을 청구할 수 있고, 또, 근데 어떤 데 가면 중환자실에 입원하면 간병인이 필요가 없고 걔들이 싹 해줘 버리는 거지.
그렇죠.
예?
그걸 이제 통합 서비스로 보면 됩니다.
그러면 간병인을 안 받았으니 간병인 일당을 청구할 수가 없다.
그건 통합 서비스 해주는 거니까 그 통합 서비스 일당으로 또 계산해서 보장을 해줍니다.
아, 서비스 일당으로 해갖고, 그러니까 이게 다양한 상황과 need에 맞게 이제 상품 이렇게 지원 내용이 있는데, 이런 복잡한 상황을 다 통합해가지고 얘기를 들으면 그때 그때 맞춰갖고 비용을 주겠다는 게 이게 통합 서비스예요?
그렇습니다. 예. 예. 그렇죠. 예, 근데 통합 서비스인데 거기서 이제 요양원이라는 요양시설에 빠졌던 거를 DB손보가 그 요양원에 받는 시설을 타겟으로 상품이 나온 겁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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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존에는 요양원이 빠져서 있었다. 근데 요 특징은 그 요양원까지 해준다.
그렇습니다.
이게 특징이네.
네, 그렇죠.
아, 하긴 요즘 요양원 들어가신 분들이 많으니까.
그렇어요.
아, 그렇구나. 자, 오케이. 이제 좀 이해를 했습니다. 그리고 뭐 노인, 여기서 노인 학대 범죄 피해 이런 <laughs> 분들인데.
이게 보면 그 가끔가다 뉴스에서 나오잖아요.
네.
그 어디 요양실에 들어갔는데 누구한테 피해를 받을 수 있어요.
그래. 예, 예.
그건 이제 300만 원까지 보장해주는 약간 시대성을 반영한 보장 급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돈 주고 잘 해야 되는 학대 피해 위로금.
예.
뭐, 저는 상식적으로 굉장히 좋은데.
예.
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건강해가지고 집에서도, 예, 뭐, 우리 아버지처럼 혼자 <laughs> 잘 건강하게 사셨어.
네.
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이게 이제 이 상품 보험이라는 게 어떤 사건이 벌어져야 조건이 맞아야 보험금이 지급되는 상황인데, 그렇지 않은, 내가 멀쩡했어요.
네. 네. 네.
이 조건이 안 맞았어.
네. 네.
그러면 막 그냥 소멸되는 게 일반적인 보장성 보험이 기본인데, 이 보험은 보장을 안 받았을 때는 그 돈의 일정 부분 100%, 그렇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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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돌려주는 건 아니고. 네.
100% 이상에 가까운 비용을 다 돌려주는 환급형이, 고액 환급형이 또 장점입니다.
네. 그러면 네. 이 상품은 이제 피보험자 나이, 피보험자가 어르신인가요?
그렇죠.
네.
어쨌든 이 상품은 이게 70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몇 세까지 가입되나? 그러면 70세로. 이게 2만 원이란 게 50세 기준인 건가? 네, 그럼 나이가 많이 들어가시면 돈 좀 더 올라가겠네.
네, 맞습니다. 50세. 그렇죠.
왜냐면 적립 기간이 있으니까.
네.
70세. 그러니까 자녀가 아니라 이제 어른을 피보험자로 내는 건 자녀가 내는 거겠죠.
네.
네. 어르신들을 모시고 계신 분들은 미리미리 이런 걸 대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특히 한번 요즘 최초로 특히 간호간병통 요즘 핫하죠.
예, 아주 핫합니다.
그리고 여기서 계속 좀 사각지대 보장 안 되는 것들을 찾아서 세밀하게 보험사들이 좋은 상품을 출시하고 있어요. 그래서 잘 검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